저는 이제 처음에 환자를 대할 때 먼저 무섭다고 생각하면 전 동의를 해줘요. 무섭죠? 무섭다는 것을 저는 알고 있습니다. 그러나 마취를 하고 나서 하시면은 아마 훨씬 편안한 마음을 가질 수 있을 거라고. 보통은 처음에 절대 많이 하지 않습니다. 임플란트는 하나 두 개 해보지만은 너무 만족하면은 뭐 full mouth라든지 모든 것을 다 맡길 수 있는 그런 마음을 가지게 되는 거죠. 유의사항 이야기본도 우리 의사의 지시에 또는 잘 따라주는 것이 가장 좋고, 무슨 시술하고 나서 특히 담배 피신 분은 절대 뭐 금연을 하셔야 되고, 또 술 먹으신 분은 조금 금주도 하셔야 되고, 아무래도 한 달 정도는 최소한 좀 조심하시는 것이 임플란트를 오래 쓸 수 있는 그런 비결이 되는 거죠. 고통 없이 치료를 잘 할 수 있는 그런 자세를 가져야 되는 거고, 또 한 가지는 무엇보다도 내 가족같이 환자가 오면은 내 부모, 내 형제를 치료한다는 생각을 하고 항상 마음을 갖고 가능한 저렴하게 또는 정확하게 아프지 않게, 이것이 나의 진료 철학의 하나라고 볼 수 있죠. 임플란트에서는 제가 매일은 아니지만 공부를 꾸준히 하고 있죠. 그리고 이런 데이터도 찾아보고 나름대로 컴퓨터도 뒤져보고 근데 책도 보고 사서 보면서 어떤 것이 지금보다 더 빠르게 할 수 있느냐, 정확하게 그리고 안전하게 할 수 있느냐, 무엇보다 안전이죠. 오래 쓸 수 있는 방법을 제가 계속 연구하고 그렇게 하고 있습니다.
네, 원장님이 워낙 거의 좀 저희 직원들을 좀 편하게 대해 주셔가지고요. 되게 좋은 분위기, 항상 밝은 분위기로 항상 하고 있습니다. 저는 뭐 원장님의 장점을 하나 말씀드린다면 환자분들을 진료할 때 항상 가장 꼼꼼하게 하신다는 것입니다.
크게 말하자면은 몇 가지 있지만 첫 번째로 이야기 드리자면은 저는 더욱더 나눔의 삶을 갖자. 그래서 조금 어려운 지역에 가서 또 어려움을 위해서 좀 많이 헌신 봉사할 수 있는 그런 기준을 가지고 좋겠다. 두 번째는 환자들한테 더욱더 쉽고 안전하게 치료할 수 있는 제가 임플란트 연구센터를 하나 만들고 싶어요. 그리고 임플란트 역사관을 하나 만들고 싶어요. 우리나라가 아마 그런 것이 없는 것 같은데, 그래서 제가 그런 꿈을 갖고 있어요. 세 번째는 제가 외국에 가서 아직도 임플란트를 많이 모르는 지역에 가서 많이 지도를 하면서 모든 사람들에게, 우리나라뿐만 아니라 모든 사람들이 이제는 편히 고통 없이 저작할 수 있는 그런 세계를 만들고 싶은 게 꿈이에요.
또 신뢰감을 많이 제가 얻었고 선생님이 인자하시고 또 이렇게 임플란트 오랫동안 하신 그런 경력들이 많으시더라고요. 그래서 이게 그런 부분에서 제가 여기를 선택하게 됐습니다. 잘 치료해 주셔서 일단 감사드리고 저희가 이렇게 병원과 또 선생님 또 이렇게 신뢰함으로써 이렇게 잘 또 계속해서 또 잘 치료해 주시고 또 많은 사람들이 또 이 병원을 통해서 또 이렇게 이빨을 또 치과에 대한 그런 많은 도움들 많이 받았으면 좋겠습니다. 또 주위의 사람들에게도 제가 선전을 많이 하도록 하겠습니다.
원장님이 좀 이렇게 섬세하시고 뭐 또 이렇게 자상하게 또 이게 환자가 불편하지 않게끔 잘 해주시더라고요. 그리고 주의의 사항, 이제 제가 임플란트 한 부분 말고도 다른 사항까지도 자세하게 설명해 주셔가지고 좀 편하게 했습니다. 원장님, 저 임플란트 명의로 되신 걸 진심으로 축하드리고요. 앞으로 더 발전하시고 좋은 명의가 되시길 더 바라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
저희 어머니 아버님도 이제 치아가 많이 안 좋으셔가지고 병원을 여러 군데 다니세요. 특히 임플란트를 많이 하셨는데 이제 아빠가 네이버에서 임플란트 잘하는 병원을 찾아보다가 이 병원이 있어가지고 오게 되면서 이제 아빠가 치료받으면서 자연스럽게 저까지 여기로 오게 됐습니다. 워낙 임플란트로 유명하신 분인데 명의로 선정되셔서 진심으로 축하드리시고요. 앞으로도 저희 가족뿐만 아니라 저 또 모든 환자분들 잘 치료해주세요. 감사합니다.